안녕하세요. 고막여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이야기는요, 율곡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신사임당의 아들로서 본명은 이이고요. 조선시대 최고의 성리학자이자 정치가로 손꼽히는 인물입니다. 1536년에 이원수와 신사임당 사이에서 태어나서 8살 때부터 시를 지을 만큼 문학적인 재능이 뛰어났으며 13살 때부터 과거에 도전해서 총 9차례 과거에 모두 장원급제를 하였다고 하네요. 이이는 강릉 외가에서 태어났습니다. 오늘날 강릉의 명소로 손꼽히는 오죽헌의 문경실이 바로 이이가 태어난 곳이라고 하네요. 오죽헌은 신사임당이 거주하던 집이었고요. 신사임당은 이이의 부친인 이원수와 혼인하고도 37살부터 서울에 있는 시가에서 생활을 했지만 그 전까지는 친정에서 살았다고 합니다. 이런 풍습은 16세기까지 우리나라의 보편적인 결혼 풍속과 관련된 것인데요. 당시까지는 남자가 여자 집에 가서 혼인하여 자식을 낳고 이내 그곳에서 생활을 하는 것이 일반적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이가 6살 때까지 강릉 오죽헌에서 생활을 하게 된 배경이라고 하네요. 이이가 16살 때 어머니가 돌아가시자 3년간 시묘살이를 한 후에 금강산에 들어가 불교 공부를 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상심한 마음이 커서 불교에 귀의를 하려고 할 정도였다고 하네요. 하지만 불교를 공부하고 20살이 되던 때 하산을 하였다고 합니다. 23살 때는 노학자 퇴계 이황을 찾아갔으며 과거 시험에서 천도책을 지었다고 하네요. 이후로 이이의 관직 생활은 약 20년간 이어졌는데요. 이 기간 동안 이이는 당시 사회가 안고 있는 여러 모순과 폐단의 변통을 주장하였다고 합니다. 이러한 생각들은 이이가 살던 그 당시 조선이 건국된 지 200여 년이 되었으므로 중관 쇠퇴기를 거치던 시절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이는 경작론을 발표했고요. 그것은 사회의 변화와 개혁을 요구하는 글이기도 하죠. 하지만 그것조차 그의 생전에 실현되지는 못하였다고 하네요. 오히려 임진왜란을 겪으면서 그 진가가 제대로 발휘되었다고 합니다. 당면한 국난 극복을 위해서는 어떠한 형태로든 대책 마련이 요구되었기 때문이지요.
이제 이이의 경장론과 다양한 병통책은 비로소 진지한 검토의 대상이 되어 당국자들의 손을 거쳐 국가 재건에 이바지하게 되었다고 하네요. 이이의 이렇게 개혁적이고 앞날을 내다보는 그 능력이 사람들로 하여금 그의 일상생활과 그의 모든 생각을 존경하게끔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이런 현명한 자의 이이의 생각에 대하여 오늘 고막 여친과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배우는 사람이 성인이 되겠다는 뜻을 세웠다면 나쁜 습관과 행동을 버리고 배우겠다는 한 가지 생각에만 힘쓰며 몸가짐과 행동을 바르게 해야 한다. 항상 일찍 일어나고 밤늦게 자며 차림새는 반듯하게 갖추고 용모는 장중하게 하며 무엇을 보고 듣더라도 확실하고 단정해야 하며 서로 공경하는 예의를 갖추고 걷거나 서 있을 때 자세를 바르게 하며 음식은 절제 있게 먹고 마시며 글씨는 공경하는 마음으로 똑바로 쓰고 책상은 가지런하게 정돈하며 집안과 방을 깨끗하게 정돈해야 한다. 늘 발이 무거운 듯 장중하고 천천히 걷고 두 손은 공손하게 모으며 눈은 바르게 뜨고 남을 흘겨보거나 삐딱하게 보아서는 안 되며 말할 때와 음식을 먹을 때 이외에는 입을 다물되 입매를 반듯하게 하며 목소리는 작지만 정확하게 발음하고 장기침이나 귀에 거슬리는 소리를 내어서는 안 된다. 고개는 꼿꼿이 세우며 숨을 고르게 쉬고 서 있는 자세는 어디에도 기대지 말아야 하고 항상 덕스러운 기상이 깃들여야 하며 얼굴빛은 늘 깨끗하고 밝으며 태만한 기색이 있어서는 안 된다. 예에 맞지 않으면 보지 말고, 예에 맞지 않으면 듣지 말고, 예에 맞지 않으면 말하지 말고, 예에 맞지 않으면 행동하지 말라. 예에 맞지 않은 것을 들어 말한다면 광대들의 바르지 못한 행색과 속된 음악, 외설스럽고 요상한 놀이, 지나치고 방탕한 오락 등으로 이를 경계하고 멀리해야 한다.
참된 사람은 먼저 큰 뜻을 품어야 한다. 성인을 본보기로 삼아 털끝만큼이라도 그에 미치지 못하면 결코 내 삶은 살았다고 할 수 없다. 늘 책을 가까이 하라. 항상 앞서 말한 것들을 잘 간직해 다른 일이나 물건에 정신을 팔지 말아야 한다. 이치를 따져 선한 것을 밝히고 나서야 가야 할 길이 보인다. 올바른 길에 들어가려면 이치를 따지는 것보다 앞서는 것은 없고, 이치를 따지려면 독서보다 더 좋은 것은 없다. 성현들이 마음을 쓴 자취와 본받고 경계해야 할 것들이 모두 책 속에 있기 때문이다. 몸을 가다듬고 다스리는데 9가지 태도보다 절실한 것은 없으며, 지혜를 더하고 뜻을 펴는 데는 9가지 마음가짐보다 절실한 것은 없다. 9가지 태도 중 첫째는 걸음걸이를 무겁게 하라는 것으로 가볍게 행동하지 말라는 뜻이다. 다음은 손은 공손히 하는 것으로 손을 게을리 놀리지 말되 일이 없을 때는 손을 함부로 움직이지 말아야 한다. 눈은 단정히 하고 시선을 바르게 해 흘겨보거나 곁눈질하지 않도록 하며 말을 하거나 음식을 먹을 때 외에는 입을 함부로 움직이지 말아야 한다. 목소리를 가다듬어 말하고 재채기나 하품 같은 잡된 소리를 내지 말아야 하며 머리와 몸은 곧게 한쪽으로 기울어지거나 비스듬하게 하지 말아야 하며 숨쉬기를 부드럽게 하고 숨쉬는 소리를 새어나오지 않도록 한다. 아울러 한쪽으로 삐뚤어지게 서지 말고 서 있는 모습에서 위엄이 우러나도록 하며 마지막으로 항상 얼굴빛을 정돈하고 바르게 해 게으르거나 태만한 기색이 없어야 한다. 한편 9가지 마음가짐으로는 볼 때는 편견이나 욕심 없이 바로 볼 것을 생각하고, 들을 때는 귀 밝게 들을 것을 생각하고, 안색은 온화하게 할 것을 생각하고, 태도는 공손할 것을 생각하고, 말할 때는 한마디에도 충실할 것을 생각하고 한 가지 일이라도 경건하게 할 것을 생각하고 의문이 나는 일은 부끄러워하지 말고 자세히 물어 깨우칠 것을 생각하고 화가 날 때는 그로써 생길 화를 생각하고 재물을 보거든 도리에 맞을 경우에만 얻을 것을 생각해야 한다. 이를 마음에 항상 새기고 자기 몸을 살펴 잠시라도 방심하지 말고 방에 써붙여 놓고 자주 보아야 한다. 사람의 용모는 추한 것에서 곱게 할 수 없고 체력이 약한 것을 강하게 할 수 없으며 팔다리가 짧은 것을 길게 할 수 없는 법이다. 이것은 이미 정해진 일이라 고칠 수가 없다. 마음과 뜻만은 어리석은 사람을 슬기롭게 고칠 수 있으니 마음의 신령함은 그 무엇에도 구속되지 않기 때문이다. 지혜보다 아름다운 것이 없으며 현명함보다 더 귀한 것이 없는데 무엇이 괴로워 현명하고 지혜로움을 따르지 않겠는가? 어찌 하늘이 부여한 본성을 훼손하는가? 사람이 이 뜻을 새겨 굳게 지키고 키운다면 세상의 모든 이치에 이를 것이다. 사람이 이 세상에 태어나 배우지 않으면 올바른 사람이 될 수 없으니 배운다는 것은 이상하거나 별난 것이 아니다. 다만 부모가 되어서는 자애로우며 자식이 되어서는 부모를 받들어 효도하며 신하가 되어서는 충성하고 부부가 되어서는 서로 분별이 있으며 형제가 되어서는 우애가 깊어야 한다. 젊은이가 되어서는 어른을 공경하며 벗이 되어서는 신의가 있어야 한다. 이것은 모두 날마다 행하는 사이에 얻을 뿐 남다른 이득을 얻으려는 것이 아니다. 배우지 않는 사람은 마음을 막히고 식견이 어둡다. 책을 읽고 이치를 살펴 행해야 할 길을 밝힌 다음에야 올바름을 얻고 바른 길에 닿을 수 있다. 지금 사람들은 배우고 익히는 것이 일상생활에 있음을 알지 못한 채 높고 멀어 행하기 어려운 것으로만 생각한다. 이 때문에 배우고 익히기를 다른 사람에게 미루고 스스로는 현실에 안주하니 어찌 슬프지 않으랴.
사람을 상대하는 데는 상대를 인정하는 마음과 존경심을 우선해야 한다. 나보다 나이가 배나 많으면 아버지처럼 섬기고 10년 위라면 형으로 섬기며 5년 많으면 공경함으로 대접해야 할 것이니 남들보다 많이 배웠다고 해서 그 지식을 믿고 높은 체하거나 우쭐대거나 사람을 업신여기지 말아야 한다. 벗은 배움을 따르고 선한 일을 좋아하며 바르고 엄숙하며 진실된 사람이어야 한다. 그와 함께 거처하면서 그의 규율과 법도를 진심으로 받아들여 나의 잘못을 다스리며 게으르고 태만하며 놀기를 좋아하거나 유약하고 아첨하며 진실되지 않은 사람은 사귀지 말아야 한다. 동네 사람들 중에 선한 사람이 있으면 그와 친근하게 지내며 서로 정을 통하고 지내되 선하지 않은 사람이라도 나쁜 말로 그의 비루한 언행을 널리 퍼뜨리지 말고 자연스럽게 대접하되 서로 가깝게 왕래하지 말아야 하며 그가 전에 알던 사람이라면 그를 만나더라도 인사만 묻고 다른 말은 나누지 말아야 한다. 그리하면 자연히 멀어질 것이니 원망하거나 성낼 일도 생기지 않을 것이다. 항상 온순하고 공손하며 자애로우며 남을 이롭게 하라. 남에게 은혜를 베풀고 그들을 구제해 주는 것을 즐기며 남을 괴롭히거나 해를 끼치는 일은 털끝만큼이라도 마음에 두지 말라. 자신을 이롭게 하려면 남을 해치는 결과를 낳음으로 먼저 이기심을 버린 후에야 제대로 배울 수 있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마음이 오랫동안 해이해져 있으면 어떠한 일에서도 힘을 얻을 수 있겠는가. 마음은 살아 움직이는 것으로 온갖 번뇌와 망상을 없애지 않는 한 마음을 가라앉힐 수 없다. 이는 잡스러운 생각이 끼어들었을 때 이를 애써 끊으려 하면 더 잡스럽고 혼란스러워지는 것과 같다. 한번 나쁜 길에 들어서면 마음을 다시 일으켜 세우려 해도 더욱 잡스럽고 혼란스러울 뿐이니 마음을 다스리기가 이처럼 어렵다.
잡념을 끊는다 하더라도 그 끊어야겠다는 마음이 여전히 내 안에 남아있으니 오히려 혼란만 더할 뿐이다. 정신이 어지러울 때는 마음을 하나로 묶어 조용히 다스리며 살필 뿐 거기에 끌려다녀서는 안 된다. 그렇게 배우고 익힌다면 안정을 되찾고 나아갈 길에 나설 수 있을 것이다. 이것이 마음을 안정시키는 공부이다. 먼저 뜻을 세워 옳은 일로서 자기 일을 삼아라. 옳은 일은 높거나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닌데도 스스로 포기하고 실천하지 않으려고 한다. 그것은 나는 모든 선하고 좋은 것을 타고났다고 자만하기 때문이다. 올바르지 않은 것을 고치고 보완하기를 게을리하지 말고 때가 오기를 기다리지도 말라. 잘못을 고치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어렵다고 주저하지도 말라. 지금 곧 세상을 위해 뜻을 세우고 이웃을 위해 정성을 다하라. 옛 성현이 이루어 놓았으되 끊어진 학문을 이어받고 훗날에 밝은 세상을 이루겠다는 큰 목표를 세워야 한다. 스스로 목표하는 것에 선을 그어 뒤로 물러서거나 핑계를 대지 말며 자신을 용서하는 버릇이 털끝만큼이라도 싹트지 않도록 하며 명예를 손상당하거나 치욕과 이해, 재앙이나 고통 따위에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하라. 배우는 사람이 자신을 바로잡으려면 말을 조심해야 한다. 사람의 잘못은 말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다. 말은 충정에서 우러나오고 믿음직스러워야 하며 말하는 시기가 적절해야 한다. 남의 말에 동의하거나 허락하기를 신중히 하고 목소리를 조용하고 엄숙하게 해야 한다. 장난치거나 조롱하지 말고 큰 소리로 떠들지 말라. 문자와 의리가 담긴 유익한 말을 하며 허황되고 괴이한 말과 길거리에 저속한 이야기는 입 밖으로 내지 말아야 한다. 아울러 떼를 지어 헛된 이야기로 시간을 보내거나 세상을 함부로 논하거나 남의 장단점을 비교하는 것은 모두 공부에 방해되고 하고자 하는 일을 망침으로 일체 경계하고 조심해야 한다.
배우는 사람이 타고난 덕을 키워 학업을 늘리는 것은 남에 대한 공경을 잘 지키는 데 있으니 공경하지 않으면 덕이나 학업 모두 헛된 일일 뿐이다. 마음과 태도가 한결같고 조금도 그침이 없어야 한다. 말에는 가르침이 있고 행동에는 법도가 있도록 하며 낮에는 열심히 하는 일이 있어야 하고 밤에는 낮에 행한 것을 깊이 돌아보고 뉘우치며 잠시라도 얻고 깨닫는 것이 있어야 한다. 오랫동안 공부했지만 결과가 좋지 않더라도 날마다 쉬지 않고 힘써야 하니 배우고 익히는 것은 죽은 뒤에야 끝나는 법이다. 그런데 이를 힘쓰지 않은 채 많이 아는 것만 따지고 이야기를 꾸며 이름을 빛내려는 자는 배우고 익히는 사람이 가장 멀리해야 할 상대이니 어찌 두려워하지 않을 것인가. 하늘이 사람에게 부여한 것을 본성이라 하며 본성과 힘을 합해 한 몸의 주인이 되는 것을 마음이라 하며 마음이 사물에 감응해 밖으로 드러나는 것을 정이라고 한다. 본성은 마음의 몸체이며 정은 마음의 쓰임새로 마음은 본성과 정을 모두 다스린다고 말한다. 본성에는 5가지가 있으니 어질고 정의롭고 예의 바르며 많이 알고 믿는 것이 그것이며 정에는 7가지가 있으니 즐겁고 화가 나고 슬프고 두려워하며 좋아하고 미워하며 욕심내는 것이 그것이다. 마음에 갖추어진 본성이 일어나 정이 되는 것이니 본성이 선하다면 정 또한 선해야 하는데 정에 선하지 않은 것이 있는 것은 어찌 된 까닭일까? 뜻은 본래 순수하지만 그것을 움직이는 힘에 맑고 탁함이 있다. 힘은 뜻을 담는 그릇이다. 뜻이 우러나지 않았을 때는 힘이 쓰이지 않으므로 순수하지만 뜻이 일어날 때는 선악이 비로소 나뉘니 선한 것은 맑은 기운이 일어날 것이며 악한 것은 탁한 기운이 일어난 것으로 그 근본은 다만 하늘의 뜻에 있을 뿐이다.
하늘의 일은 소리도 없고 냄새도 없으나 그 이치는 지극히 오묘하고 그 형상은 분명하게 드러나니 이러한 이치를 아는 사람과는 더불어 하늘의 조화를 이야기할 수 있으리라. 이 세상의 모든 움직임의 근본은 오직 음양뿐이다. 이 기가 움직이면 양이 되고 고요하면 음이 된다. 한 번 움직이고 한 번 정지한 것은 기요. 그것을 움직이게 하고 고요하게 하는 것이 이다. 대개 형상이 천지 사이에 있는 것은 새와 나무와 물과 불과 흙의 오행의 바른 기가 모인 것도 있고 혹은 하늘과 땅의 괴이한 기를 받은 것도 있다. 혹은 음양이 서로 부딪히는 데서 생겨나기도 하고 혹은 음기와 양기가 발산하는 데서 생겨나기도 하기 때문에 해와 달과 별은 하늘에 걸렸고 비와 눈과 서리와 이슬은 땅으로 내린다. 바람과 구름이 일어나고 벼락이 치는 것은 이 기가 아닌 것이 없으며 하늘에 걸린 것과 땅에 내리는 것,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고 우레와 번개가 일어나는 것이 이 이가 아닌 것이 없다. 음양이 진실로 조화를 이루면 저 하늘에서 빛나는 것들은 절도를 잃지 않고 땅에 내리는 것은 다 때에 순응해 바람과 구름과 벼락이 다 온화한 기운 속에 있다. 이것이 우주 본체의 본질이다.